자, 주도주 빅매치 이번에 언택트 관련주의 대장주들이죠. 네, NAVER 대 카카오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는 카카오 좋은데 또 나는 NAVER <laughs> 좋은데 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자, 키워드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보여줄 것이 있다. 네, 라이언이 브라운보다 낫다. 네, 통장 잡아주셨는데요. 자, 대충 뭐 좀 종목들 느낌이 오는 것 같습니다. 바로 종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AVER 두 표, 네, 카카오 한 표인데요. 네, 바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보여줄 것이 많다. NAVER 뭘 보여주려고요? <laughs>
뭐 저 같은 경우에 사실 통장을 말씀을 드렸었죠. 더 보여줄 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단기적인 모멘텀도 사실 NAVER, 카카오 최근에 계속해서 뭔가 보여주고 있지만 사실 실적 외에도 추가적으로 보여줄 게 상당히 많은 상황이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카카오, NAVER 우열을 가리기가 힘들 정도로 둘 다 좋은 종목이고요. 시장에서 언택트 관련 대장주로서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한쪽에서는 모바일 관련 확실한 헤게모니를 쥐고 있는 플랫폼 관련 기업이고 한쪽은 온라인 관련 플랫폼 관련 기업입니다. 최근에 상승은 카카오가 훨씬 더 셌습니다. 카카오가 테크핀 기업으로서 최근에 이제 카카오 게임즈 상장에 관한 이슈라든지 이와 더불어서 성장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이 좀 더 실리면서 NAVER 대비해서 overshooting 하는 모습 자체가 좀 더 나타났었는데 NAVER 같은 경우가 이제 6월 달을 기점으로 뭔가 보여줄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6월 1일부터 이런 플랫폼 관련해가지고 멤버십 서비스를 시작을 하게 되는 거죠. 이에 따른 이제 추가적인 이제 lock-in 효과 이런 부분이 나타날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카카오만 꾸준히 이런 그 테크핀 사업 자체를 보여주는 게 아니죠. 이제 NAVER 통장이 6월 중에 지금 출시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것들이 NAVER 쇼핑과 연계가 되면서 구체적으로 혁신을 꿈꿀 수 있는 무언가가 계속해서 나타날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저는 NAVER 쪽 단기적인 모멘텀 측면에서 좀 손을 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최근 이틀만 놓고 보면 카카오보다 NAVER가 조금 더 강했던 것 같은데, 네, 말씀 듣다 보니까 아, 또 저런 게 또 숨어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김동엽 파트너께서는 네, 라이온, 브라운 이렇게 잡아주셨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네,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예, 카카오 외롭네요. 예. <laughs> 라이온하고 그 브라운이라고, 예, 카카오 프렌즈, 라인 프렌즈의 그 대표 캐릭터들 중에 가장 많이 알고 계신 이제 곰 캐릭터의 이름이, 예, 카카오 같은 경우는 라이언이고, 예, NAVER 같은 경우는 브라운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생겼는데 저는 앞서서 우리 박채윤 대표님이 이제 좋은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거기 내용들을 가만히 보면 사실은 제가 받는 느낌이나 준비해온 생각은 네이버가 뭐 먼저 치고 나가면 카카오가 따라하고 카카오가 또 뭐 하고 있으면 나도 저거 따라해야지 이렇게 돼서 거의 유사성이 굉장히 많은 사업 모델들을 같이 막 일을 벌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도진객진이다 이렇게 표현을 드려서 오늘 카카오를 선정한 건 라이언이 브라운보다 조금 더 귀엽게 생겼다. 뭐 그런 의미에서 카카오가 조금 더 정감이 간다라는 차원이지 거의 뭐 대동소이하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네. 네, 자, 뭐 두 종목 다 네, 긍정적으로 얘기를 해주신 것 같고요. 뭐 그 중에서 일단은 네, 캐릭터가 좀 더 네, <laughs> 라이온이 마음에 들어서 네, 카카오를 선정을 해주셨습니다.
네.
자, 우리 강준혁 파트너께서도 네이버에 한 표를 주셨는데, 자, 더 보여줄 것이 있다 이렇게 잡아주셨습니다.
예. 네. 예.
어떤 거 보여주실 건가요?
저도 캐릭터는 라이언을 더 좋아하긴 합니다만은 <laughs> 저는 사실 이제 카카오하고 네이버를 비교하는 것 자체가 사실 네이버가 굉장히 자존심 상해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오.
무슨 얘기냐 하면 미국 시장에서 아마존 굉장히 괜찮은 회사죠. 그리고 구글 굉장히 괜찮은 회사입니다. 이거 두 개 합쳐놓은 것이 어떻게 보면 네이버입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구글 같은 경우에는 검색 엔진이고 아마존은 쇼핑몰이죠. 네이버는 지금 검색 엔진 플러스 쇼핑몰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이것만 가지고도 일단은 카카오를 충분히 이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요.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제 카카오 통장이라든지 하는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이 있는데 저는 조금 더 주목하고 있는 것이 웹툰에 조금 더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한류가 사실 그 시장 안에서 굉장히 그 글로벌적으로 뜨겁다라는 것은 아마 알고 계실 거고요. 예전에 이제 그 네이버 웹툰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 팬 사인회를 할 때 그때의 어떤 흥행이라든지 하는 부분을 보더라도 우리나라의 어떤 웹툰이 세계에서 먹힌다라고 하는 부분을 알 수가 있는데요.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지금 글로벌 구글에서 웹스토어 1위를 하고 있는 회사를 이번에 이제 합병을 합니다. 그 부분을 통해서 네이버 웹툰 자체가 글로벌로 이제 진출할 수 있는 효과 자체를 충분히 노릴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효과 자체는 웹툰뿐만 아니라 영화 제작이라든지 아니면 굿즈, 소위 말해서 이제 거기 안에 있는 캐릭터 판매라든지 하는 부분으로도 충분히 연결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당장 가지고 있는 가치만으로도 더 갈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여기에 또 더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생각을 할 때는 카카오보다는 네이버 쪽에 조금 더 주목을 하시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